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방송에 이어서 또 성과 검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부터 할 예정이고요. 매수, 어, 이거 먼저 설명하기 전에, 음, 한 번만 더 볼게요. 예, 그 채널 보면은, 어, 지금 이 검색기와 기법은, 어, 초보도 할 수 있도록, 저희 딸내미도 할 수 있도록, 음, 남겨주고 싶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샀는데 계속 수익 잘 나면 좋잖아요. 예, 이 어, 어려운 세상에. 그래서 만들게 했고요. 만들게 되었고, 어, 그냥 뭐 이럴 때는 손절해야 뭐 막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일자별로 다 검증 중에 있고, 현재부터 과거로 가는 여행처럼 해놨어요. 이천이십오 년은 아마 사월 달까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예, 좀 이따 한 번 더 업데이트 할 거고, 거꾸로 쭉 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년, 십팔 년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꼭 검증, 예, 보셔, 아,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동영상 꼭 보셔서, 어, 진짜 이거 수익 나는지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쨌든 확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보다도 그냥 사-, 사연이 절절한 분들에게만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기꾼 같은 사람들, 내가 만든 것이요 이런 사람들한테는 안 팔 겁니다. 매수, 매수매도 방법 설명드릴게요. 예, 삼, 일 차, 이 차, 삼 차 나눠서 사야 됩니다. 떨어질지 몰라서 평단을 낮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예수금이 삼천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열 종목 정도 추천을 하는데, 어쨌든 이, 자기가 목표로 하는 종목 수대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천만 원 나누기 십 하면 한 종목당 삼백만 원. 아까 세 번 나눠야 되니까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이고요. 매수하는 구간은 내가 산 가격 대비, 아니, 종목 포착이 되면 편안하게 일 차 매수하고요. 어, 떨어진다고 했죠. 내가 산 가격이 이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이 차, 내가 산 가격이 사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삼 차 사서, 예, 요렇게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을 때 종목별로 이렇게 매도하거나, 그 열 종목 샀는데 많이 올라가거나 이런 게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계좌 평가 수익이 십 퍼센트 이상 도달하면 종목을 전체 다 비우는 겁니다. 매도하고 그리고 새로 채워나가는 식으로. 예, 포착기에 뜬 종목을 다 사는 게 아니에요. 빼줘야 될 종목이 리스트가 따로 있습니다. 한 스무 종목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검색기가 백 퍼센트 수익을 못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방송을 남기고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삼월 달 사이에 한 종목이 손절이 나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거는 확률을 떨어뜨리겠네요. 어쨌든 그 사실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사월 일일부터 예, 쉬는 날이죠. 사월 이일부터 K-오토시스 이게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 여기서 매수가 됐겠죠. 사월 이일, 사월 이일이죠. 여기서 매수가 되고 또 컴퓨터가 문제가 있네요. 왜 그러지? 여기서 매수하고 예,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사월 삼일 안 나왔고요. 지에스이 사월 오일, 사월 오일이죠. 사월 오일 여기서 매수가 되고 바로 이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종목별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매도. 예, 그 매수 매도 방법은 그, 그 자동으로 그 설정해 놓는 게 있어요. 나는 사기만 하고, 어, 사는 것도 아마 감시 설정해 놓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하루에 한 번씩만 쳐다봐주면 자동으로 지가 사고 자동으로 팝니다. 그렇게 해, 그 주식에 매달려 있지 않아도 됩니다. 기능이 다 있어요. 아까 했던 종목은 빼고 케이디캠 이건 좀 크게 봐야 되겠네요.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일 음, 대충 할게요. 사월 십일일, 십이일 정도 될 것 같은데 요때 <clears throat> 매수를 해서 일 차, 이 차죠. 여기서 평단이 가운데쯤 되겠죠. 그럼 여기서 매도하면 칠십칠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사월 십이일 아까 했던 종목이고요.
예. 어쨌든 이천십팔 년 사월 달은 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그냥 이렇게 할게요. 사월 이십사일, 그래도 정확하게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사월 삼십일이죠. 사월 삼십일, 사월 삼십일. 여기서 매수가 됐으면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네요. 단기적으로는 일 차, 이 차니까 여기 가운데가 평단이겠죠. 이렇게 하면 여기서 팔았으면 삼십육 퍼센트 수익이 난 거고요. 만약에 기다렸다가 또 오픈돼서 살, 팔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백팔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예, 사월달은 성공적인 달이었네요. 오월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월 일일은 근로자의 날이라 예, 아까 방금 했던 종목이니까 넘어갈게요. 오월 이일, 오월 사일, 오월 칠일, 예, 방금 했던 종목이죠. 예, 방금 했던 종목. <clears throat> 오공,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 예, 여기가 오월 삼십일이고요. 오월 삼십일. 여기서 매수가 되어서 예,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 대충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여기서 다 사진 거예요. 삼 차까지. 그래서 기다렸더니 이런 슈팅이 나온 거죠. 삼백만 원을 사줬다고 이백 퍼센트니까 대충 삼백만 원 원금을 제외하고 육백육십만 원을 벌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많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사도 대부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다리면, 음, 수익이 꼭, 수익 꼭 난다기보다 수익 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표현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구독자 수가 열세 명인데요. 어, 마누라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그냥 저 혼자 조용히 하고 있고, 그냥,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품질로, 이걸 품질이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어, 확실한 기법, 이걸 아는 사람만이 나의 실력으로만, 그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거 구독자 많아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진짜를 알아보는 분들이 구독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아, 나를 믿어주는 분들이 많구나, 순수하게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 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아까 이 종목 두 종목 다 했고요. 유니온 바이오메드 이천십팔 년 유월 십팔 일, 유월 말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매, 일 차 매수가 돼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떨어진 거는 십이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았고요. 예, 사고 삼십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야, 많이 떴네요. 아, 이천, 이천십팔 년 유월 십구 일이죠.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일 차 매수한 다음에 <coughs> 죄송합니다. 일 차 매수하고 이 차 매수했는데도 떨어지고 삼 차 매수하고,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 이 얘기예요. 떨어질 수도 있는 구간까지 감안을 한 검색기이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사면 평단이 실제로 가운데가 아니고 한 여기쯤 됩니다. 그럼 여기서 슈팅이 나올 때 이십삼 퍼센트, 삼백만 원을 매수했으면 이십 퍼센트 수익을 봤다면 육십만 원을 벌게 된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네, 에이치알에스 수익 났고요. 메디아나 여기 십구 일이잖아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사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여기서 일 차 사서, 어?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네요. 정확하게 하면 결과론적으로 많이 올랐지만 일 차를 샀더니 일 차 사고 여기서 이 차, 그죠? 이 차 사서 평단이 여기죠. 요거 짜, 작은 거 같아서 사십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 그럼 이백만 원 사서 팔십만 원을 번 거죠. 얼마나 좋은 겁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예, 바보, 이것을 고민하면 바보입니다. 그리고 꼭 대면에서 판매를 할 생각이에요. 믿을 만한 분한테만 팔고 싶어요.
일 차, 이 차, 그럼 여기 평단 육이죠. 여기서 쫙 크게 벌었다고 하면 백육십 퍼센트를 번 거죠. 오십 아까 했고요. 케이씨티 여기서 매수하고 요거만 해도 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만 해도 이십 퍼센트예요. 네. 피엠티 요거 어떤지 한번 봐볼게요. 결과론적으로 올랐을 거예요, 아마. 자, 여기서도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하고, 그쵸? 그럼 평단이 육인데 여기서 일, 요, 요날 사고, 요날 사고, 여기 떨어졌을 때 또 사고, 여기 떨어졌을 때 또 사서 평단이 여기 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다가 여기서 판매했다고 하면 이십팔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이, 이런 제가 설명드린 기본도 모르면은 이거 검색기 구매한 의미하는 바가 없어요. 저도 피곤해요, 이거 설명하려면. 일 차, 이 차, 삼 차 샀는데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여기서 다 우리가 사고 여기서 매도를 했다라고 치면은 여기서 쭉 올리면 백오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수익이 났죠. 유월 이십일 예, 에이치알에스, 피엠티 아까 다 했던 종목이에요. 예, 예, 아까 다 했던 종목이에요. 원님은 안 한 것 같아요. 유월 이십이일 이것도 좀 크게 볼게요. 이거 어쩔지 모르겠네요. 한번 봐볼까? 여기서 매수를 하고, 예, 보이죠? 여기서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 예, 여기서 그은 거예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그럼 평단이 육이죠. 여기서 슬금슬금 올라와서 구십삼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여기 다 했던 종목입니다. 예, 이것도 했던 종목. 다 했던 종목인데 지에스티 요거만 안 했던 종목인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 유월 십육일 유월 이십육일이네요. 딱 봐도 여기서 매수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 그쵸? 그럼 여기 평단이 여기죠. 여기서 매도하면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개미들이 이거 한번 이거 설명드려 볼까요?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이런 데서 돌아오지 않아요. 그쵸? 어떻게 할 거야? 이십오만 원짜리가 팔만 원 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가 저기 하는 거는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기다리면 올라온다라는 쉬운 뭐라 해야 됩니까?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런 데서 기다려야지 안 됩니다. 그거 뭡니까? 아, 왜 생각이 안 나지? 이차전지 대장이 에코프로. 예. 난리가 났었던 종목인데 이런 데서 산 사람들 이십오만 원인데 지금 오만 원대 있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금양 얘나 거래 정지가 돼버렸죠. 어떻게 할 거예요? 십칠만 원 주고 사서 이런 거 이런 거에 현혹될 게 아니라 저같이 믿음직한 사기꾼이 아닌 사람들 얘기를 들으셔야 됩니다. 어쨌든 구독하고 계신 분들 감사드리고, 어, 행운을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다 했던 종목인데 디에스알만 있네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팔일 볼 것도 없겠죠. 여기서 사서 뭐 떨어졌다면 하여튼 어쨌든 여기서 사서 삼십오 퍼센트 수익이 났잖아요. 더 정확하게 해보면 <clears throat> 사자마자 쭉쭉 떨어졌던 거예요. 이런 대로. 그래도 저의 믿음을 가지고 모았더니 내 평단은 여기 와 있고 요날 지금 안 보일까봐 여기서 긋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샀더니 기다렸더니 팔십팔 퍼센트가 여기서 수익이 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얼마나 좋아요. 유월 이십구일 대주산업 유월 이십구일 그어 볼게요. 좀 복잡하긴 한데 여기서 일 차, 이 차, 평단이 여기죠. 결국 또 이렇게 수익이 난다니까요. 얼마나 좋아요. 다 했던 종목입니다. 앞에 넘겨보시면 되고 하나도 놓치지 않았을 거예요. 예, 아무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아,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거 딱 봤는데 아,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를 분명히 소개를 잘 안 할 거예요. 당연히 소개하기 어렵겠죠. 나만 돈 벌고 싶은 게 사람의 욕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가 잘 안 늘어나는 특성이 있을 겁니다. 저도 무료로 막 검색기나 막 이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뭐 구독자를 늘리려고 막 하면 얼마든지 좋은 거 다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차트 설정하는 것부터 예, 다 알거든요. 근데 어, 어쨌든 이걸 보고 계시다고 하면 진짜를 보고 계신 겁니다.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검색기 뭐 뭐 하는데 그걸로 돈 벌기 쉽지 않아요. 왜? 손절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초보자들이 절대로. 장단컨대 사 모으더라도 저같이 진짜를 말하는 사람들 거를 믿고, 예, 다, 다 사, 다 사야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뭐 아무튼 그렇게 빼는 종목이 몇 가지 있어요. 얼마나 안전한지 모릅니다. 네, 아무튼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은 진짜를 보고 계시다. 진짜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예, 혼자만 아셔도 좋습니다. 뭐 이 사람 진짜를 알아본 들이니까 어, 아무튼 감사드리고, 예, 동영상 꼭 잘 봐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